아, 오랜만에 어, 쇼핑몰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어, 왜냐면은 얼마 전에 그 교환하는 고객님이었는데 그 교환 배송비를 동봉하면서 메시지를 어, 이렇게 썼어요. 네, 이 친절한 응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물건 받고 쿠팡 후기 쓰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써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이런 메시지 받을 때 기분이 상당히 좋고요. 어, 그래서 고객 서비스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제가 워낙 그 여행사에서 일을 좀 했었고, 그 뒤로도 대부분 서비스 입장에서 이제 서비스를 해주는 입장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고객 서비스는 좀 자신이 있었고, 유독 또 고객 서비스에 좀 집착하는 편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 어떤 거를 좀 이렇게 잘하면 좋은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지 라고 하지만 어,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원하는 손님도 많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은 어, 후기도 잘 써주고 재구매도 높은 것 같아요. 일단은 요약 먼저. 전화 응대 잘하기. 그리고 급히 필요하다고 하면 당일이라도 근처에 사시면 배송해 드리기. 그리고 어, 직접 옷을 입어보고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사는 곳 근처까지 와서 어, 입혀줍니다. 그리고 반품 교환 배송비를 깎아달라고 하면 좀 진상이죠. 시원하게 깎아드립니다. 기분 좋게. 그리고 컴플레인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일부러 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옷이 약간 뭐 좀 하자가 있어서 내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 심하다고 판단했을 때는 환불해, 당장 환불해 드리고요. 그리고 옷도 드립니다. 어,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전화응대 잘하기. 어, 전화는 저는 좀 전화를 잠자는 시간 빼고 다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저희 옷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르신들이 많거든요. 아침 일곱 시에도 전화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받아요. 어차피 일어난 시간이니까. 그러면서 아, 어르신 뭐 지금 이렇게 일찍 전화하시는 분이면 어떡해요? 하면은 어, 받아줘서 너무 고맙대요. 그래서 그냥 뭐 기왕 받을 거 기분 좋게 또 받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급히 필요하시 찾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당일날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업무하는 그 근처에 있으면은 옷 당장 갖다 드립니다. 그리고 직접 입어보고 결정을 하시라고 해요. 화장실 뭐 근처에 있으면은. 그럼 상당히 좋아하세요. 그 좀 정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재구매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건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뭐 한 달에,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뭐 그거 해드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직접 입어보고 싶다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마찬가지로 저희 집 근처에 오시면은 가져가서 입어보시고 결정하시라고 해요. 이런 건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말, 말은 그렇게 해드려요. 뭐 안 된다는 말은 잘 안 해요. 그리고 이제 그 한 세 벌 구매하셔가지고 두 벌은 입고 한 벌은 반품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깎아달라고 좀 하거든요. 내가 왜 두 벌 구매했는데 반품은 공짜로 안 되냐. 일단 규정은 지켜야 돼요. 근데 규정을 지키는데 그럴 경우 어, 다는 안 깎아주고 절반 정도 시원하게 기분 좋게 깎아드립니다. 예. 기왕 해줄 거 실랑이 하지 않고 시원하게 합니다. 그래야지 저도 기분 좋고 고객도 기분 좋고. 그리고 마지막에 컴플레인. 얘는 일부러 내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하자가 있어가지고 내는 경우도 있는데 일부러 내는 경우도 대충 알죠. 왜 물이 빠졌다 그러고. 근데 물은 자기들이 그 뭐지? 물 샴푸를 써야 되는데 그 세제를 센 걸 써가지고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뭐 그럴 때는 전 유독 컴플레인에 대해서는 되게 관대해요. 그래서 환불도 해드리고 옷도 가져라. 그리고 더 이상 나한테 전화하지 마라. 나를 괴롭히지 마라. 그러니까 한 옷이 도매가로 한 오만 원 안쪽이면은 저는 그냥 환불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이상 넘어가면은 저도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좀 그런데, 왜냐면 그런 걸로 에너지 소모를 하기 싫더라고요. 안 그래도 바쁜데 이 컴플레인 때문에 에너지 소모를 하면은 서로 불편해요. 그래서 시원하게 그냥 전화 끊자마자 쏴줍니다. 환불. 그리고 옷도 가지라고 해요. 그러면 더 이상 그 뭐라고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객 응대, 어, 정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해줄 거면은 기분 좋게 해주자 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